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할렐루야! 이월 세 번째 주일 유아유치부 예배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찬양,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두 번째 찬양 드립니다. 코람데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무슨 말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무슨 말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안으시는 예수님을 코람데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코람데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코람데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코람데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세 번째 찬양이에요. 너를 통해.
하나님 멋진 계획 가운데 한자리에 모인 많은 사람들, 깊이 알지 못했던 예수님의 이야기 지금부터 펼치리라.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리. 하나님 멋진 계획 가운데 한자리에 모인 많은 사람들, 깊이 알지 못했던 예수님의 이야기 지금부터 펼치리라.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리.
히즈쇼 말씀송.
네 번째 찬양은 이월 말씀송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이제 친구들 마지막 찬송 드릴까요? 이월 새 찬양 주님만 아네.
냇물은 흘러 흘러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몰라. 주님만 아네. 내 맘은 흘러 흘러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아네. 주님께로 가네. 하나님 사랑을 잊었던 날 용서하시네, 일으키시네. 다시는 세상에 속지 않겠네. 하나님만을 따라가겠네. 내 맘은 흘러 흘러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아네. 주님께로 가네.
안에 주님께로 가네.
함께 마음을 모아 조용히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유아유치부 친구들 온라인 예배를 오늘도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하는 친구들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유아유치부 친구들 벌써 이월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믿음의 예배 꼭 드리세요. 지난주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린 모습 한번 볼까요? 화면 보여주세요. 지난주 가정에서 우리 기훈이 친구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모습 사진 찍어 보내주었네요. 가정 미션 실천한 친구들입니다. 네, 멋진 친구들 기훈이, 시우리, 한나, 하영이까지 하나님 앞에서 가정 미션 잘 실천했습니다. 지난주에 예배 드린 친구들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찬양하며 율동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죠. 지난주에는 목사님이 사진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우리 칠 세 반 조하민 선생님 반에서 셀프 촬영을 해서 보내주었습니다. 멋진 친구들 선생님 감사합니다. 요번 주에는 꼭 사진 찍어 드릴게요. 우리 유아유치부에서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영상 예배를 병행합니다. 지금 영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 사진 찍어 꼭 보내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으로 인정합니다. 짜잔! 오늘의 말씀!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었대요. 기대가 되는데요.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바이블랜드 나와라! 써니 안녕! 우리 친구들과 함께 벌써 바이블랜드 보물을 여섯 개나 모았어요. 우리 써니 친구 오늘 바이블랜드 보물 찾을 바로 그 장소로 이동해 주세요. 오늘 바이블랜드 지도를 보니까 우리 친구들 오른쪽 위쪽에 보면 솔로몬 왕이 보이죠? 근데 활짝 웃으면서 손을 들고 있네요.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인데 무슨 일로 두 손 들어 만세를 부르면서 기뻐하는 것일까요? 솔로몬 왕이 왜 그런지 우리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와, 우리 솔로몬 왕이 이야기를 하네요. 안녕, 난 솔로몬이야. 내가 퀴즈를 하나 낼게. 솔로몬 왕이 퀴즈를 하나 낸대요.
다음 세 가지 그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솔로몬 왕이 우리 친구들에게 위에 보이는 세 그림의 공통점을 찾으래요. 자, 무엇인지 알겠나요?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이 무엇일까요? 양도 있고, 그리고 가운데 그림은 뭐죠? 그리고 맨 오른쪽의 그림은 무엇일까요? 힌트를 줄게요. 힌트! 이영, 비읍. 어, 이영, 비읍? 여러분 무슨 단어일까요? 머리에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고, 그리고 말씀 들은 후에 영상 속을 우리가 잘 보면 그 영상 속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대요. 그러면 일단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구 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열왕기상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영상 한 편 시청하는데 조금 전에 나왔던 퀴즈 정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 집중합시다. 보여주세요.
솔로몬은 이후 다윗이 준비한 대로 모리아산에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어요.
모리아산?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거 기억하니?
아!
솔로몬은 나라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여 성전을 건축했어요. 성전이 완공되는데 무려 칠 년이나 걸렸죠.
이것도 아버지가 모든 준비를 해놓으셨기에 가능한 거였지.
성전이 다 지어지고 언약궤가 옮겨지고 나자 구름이 성전을 덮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했어요.
성전은 정말 엄청난 건물이었나 봐요.
엄청난 건물이지만 그렇게 크지 않았어. 백 평에 삼 층 건물 정도?
에? 우리 아파트보다 훨씬 작네?
그래, 성전은 건물이 웅장하고 커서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뭐가 중요해요?
돈이지 돈! 얼마나 많은 돈이 들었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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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황금 좀 봐.
성전이 지어지고 구름이 성전을 덮었잖아? 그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
임재요?
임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걸 말해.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없는 성전은 그냥 건물일 뿐이지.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크리스찬인 것은 우리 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지.
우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거네요.
우리 친구들 정답을 찾았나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겠는데요. 바로바로 정답은 예배! 맞습니다. 예배. 맞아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사람이 가장 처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사용했던 제단을 말하는 거예요. 제단. 제단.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의 시대부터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구약시대 제사는 오늘 우리 시대의 예배와 같은 거예요. 저렇게 제단 위에 제물을 태워 하나님께 올려드렸죠. 아브라함을 비롯한 믿음의 조상들은 그들이 가는 곳마다 저렇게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답니다. 그럼 두 번째 그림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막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실 장소로 성막을 만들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제사 드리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주셨고 거룩하게 하셨으며 백성들은 그곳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림 기억나나요? 바로 솔로몬 왕이 지은 하나님의 성전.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 왕은 자신이 살고 있는 으리으리한 궁전에 비해 하나님의 성막이 너무 초라해 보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함께 너무 죄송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너무 많은 전쟁을 하고 많은 사람의 피를 흘렸기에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셨죠. 그 마음만 기쁘시게 받으시고 축복해 주셨답니다. 그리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하신 거죠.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마지막 명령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솔로몬은 너무너무 기뻤답니다. 이제는 초라한 성막이 아니라 화려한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 하나님의 성전과 성전 안의 모든 기구들을 만든 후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겨 놓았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구름이 아름다운 성전을 가득 덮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성전 가운데 늘 함께해 주세요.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처럼 언제나 이 성전을 축복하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처럼 내 앞에서 바르게 행동하고 순종하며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면 나는 영원히 이 성전과 함께하고 너의 왕위를 지켜줄 것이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는 솔로몬의 성전이 있나요? 없나요? 없지요. 그럼 솔로몬처럼 구약시대처럼 양이나 소를 하나님께 바치며 제사를 드리고 있나요? 물론 아니죠. 그럼 우리는 지금 예배를 잘못 드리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성전이 없이도 구약의 제사법이 없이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답니다. 바로바로 누굴까요? 예수님 맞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다가갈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깨끗하게 없애주신 예수님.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고 감사하며 기도하고 즐거워하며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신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씀하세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성전이기 때문이에요. 꼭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바로바로 성전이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꼭꼭 다짐하세요. 솔로몬이 정성을 다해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것처럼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이 되겠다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며 언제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와, 오늘의 보물을 찾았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지혜의 보물을 또 얻었죠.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멋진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다 되기를 한 번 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 왕이 아버지 다윗 왕의 유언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성전에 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기도를 들어주고 축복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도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월 십오 소식을 전해드려요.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 지금 드리고 있는데 무엇을 찍어 보내줘야 된다고요? 사진 꼭 보내주세요. 다음 주일 이십칠일은 이월 성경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열심히 이월 말씀을 암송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세요. 축복합니다. 세 번째, 부모톡 가정미션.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과 꼭 부모톡 내용으로 말씀을 복습해 주시고 가정 미션을 실천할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에서도 주일 예배를 꼭 드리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십구에서 어린이들과 부모님, 선생님들을 지켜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아멘. 유월 십오 친구들 온라인 예배 드릴 땐 온라인 헌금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솔로몬 왕이 아버지 다윗 왕의 유언을 따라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너무너무 기뻐서 솔로몬 왕은 하나님, 이 성전에 늘 함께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바로 그 친구들, 오늘 이 시대는 우리 친구들 바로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바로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바로 그곳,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바로 그곳, 바로 그곳이 우리 친구들 성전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을 많이 많이 기쁘시게 해드리시고 하나님과 좋은 시간 많이 보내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주 마지막 주일, 이월 마지막 주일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세요. 다음 주에 만납시다. 안녕.
히즈쇼 말씀송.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